자, 구독하면 합격할 수 있는 임원면접 전문 채널 면합티비 알상무입니다. 자, 대기업, 대형 중견기업에 지원하는 분들 이 순서대로 하지면, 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 탈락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알상무님, 아니, 이, 뭐 면접 준비하는데 뭐 순서가 따로 있습니까? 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있습니다. 이게 그 이유는 이제 여러분들이 바쁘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으니까 뭐 중요도 우선순위 따지지 않고 막 작성하고 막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터집니다. 자, 이게 머릿속이 복잡해서 그래요. 하도 할 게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맞춤 컨설팅 하고 있는 분들 이제 진단 미팅을 처음에 해보면 다들 이렇게 중요도 우선순위 상관없이 거꾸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들 뭐 이 영상 저 영상 찾아보면서 임원 면접관 경험도 없는 분들, 말과 이론을 가지고 주로 하는 분들 걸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임원 면접에 와서 정작 실력을 발휘 못해요. 임원 면접은 실무 면접, 일 차 실무 면접이나 그 전에 본 뭐 역량 면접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제가 코칭 시작할 때 여러분들 그동안 어떻게 준비했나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보면은, 검토해 보면 여러분들이 뭐가 잘못됐는지, 왜 탈락했는지를 금방 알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잘못된 점을 제가 이제 짚어주고 잡아주고 나면 그때서야, 아, 내가 그동안 잘못된 어, 방법으로 면접 준비를 했었구나, 그래서 탈락했구나 라고 여러분들 깜짝 놀랍니다. 자, 그러면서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어, 상무님, 내가 왜 인제, 인제서야 상무님을 찾아와서 이 잘못된 방법을 알았을까요? 하, 정말 너무 시간이 아깝습니다. 아까웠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어, 넋두리로 이렇게 후회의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공통적으로 똑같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다 합격을 이제 맞춤 컨설팅 받고 큰 회사에 다들 합격을 했으니까 뭐 저도 보람 있고 참 좋습니다. 또 고맙게도 우리 지원자분들, 어, 그 부모님이 너무나 이제 합격한 게 너무나 좋아서 저에게 뭐 이렇게 선물도 이렇게 통해서 보내주시고 해서 저도 참 보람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가 그 임원급 이직자들을 이제 주로 코칭하는 직업을 갖고 이제 이렇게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상무급, 전무급, 부사장급을 제가 이직하시는 분들의 임원급, 고위 임원급 면접 코칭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 잘못된 방법으로 떨어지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또 사회 면접관으로 나가서 면접을 직접 해보면 정말 잘못된 방법으로 대답을 해서 떨어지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제가 이, 어, 영상을 시작을 하게 됐는데, 참 제가 일일이 이렇게 정말 붙잡고 가르쳐주고 싶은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댓글이나 이메일 오는 거 보면은. 근데 그분들한테 일일이 뭐 제가 시간 내서 다 해줄 수가 없는 거니까 영상이나마 짤막하게나마 이렇게 이제, 이제 좀 바로잡아 주려고 말씀드리는 건데, 하, 정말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아요. 여러분들 그 댓글이나 아니면 이메일 오는 걸 보면. 참, 그래서 이제, 예, 오늘 말씀드릴 부분도 바로 그 부분입니다. 제가 현재 사회 면접관으로 이제 두 군데를 나가고 있는데요. 중견기업 사회 면접관으로 두 군데를 나가고 있는데, 자, 거기에서도, 어, 이런 부분이 많이 나타납니다. 뭔가 준비를 막 뒤죽박죽 했구나, 막 이렇게 답변하는 걸 보면 대충 알아요. 그리고 제가, 어, 이렇게 면접 때 질문을 보통 두 개를 딱 던져보면 이 사람이 합격이냐, 합격각이냐, 탈락각이냐 금방, 금방 나옵니다. 단박에 알 수 있어요. 그 두 가지 질문 중에서 만약에 이제 지원자가 답변이 너무 단답형이고 뭔가 그 정보나 그분의 어떤 특성을 찾아볼 수 없다 할 때는 질문 하나를 또 던집니다. 그게 이제 핵심 질문인데, 자, 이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 본인의 강점 한 가지만 얘기해 보세요. 본인의 역량 한 가지만 얘기해 보세요 라고 하나를 더 던집니다. 자, 이, 이 질문을 이렇게 앞에 것까지 이렇게 세 개를 던져보면 여러분들 그 합격이냐 탈락이냐 금방 알 수가 있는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답변할 때마다 거기에 진정성, 성실성, 어떤 충성도 이런 것들이 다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말하는 어떤 스피드, 톤, 시선 처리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한 방에 다 눈에 들어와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탈락각이다 아니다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저희 연배와 이렇게 경력 정도가 되면 지원자의 그런 어떤 관상까지도 이게 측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까지 만남이나 미팅, 면접을 해왔기 때문에 이 두세 가지 질문을 딱 던지면 합격이냐 탈락이냐가 답이 바로 이게 느껴집니다. 자, 그래서 고위 임원 면접관들은 실무 면접관들하고 완전히 달라요. 달라서 이게 자, 별로 이제 매, 매력이 못 느껴지면, 매력이 안 느껴지면 빨리 끝내고 싶어서 시계부터 봅니다. 자, 임원들이 바쁘거든요. 그래서 댓글이나 메일로 저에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상무님 질문 딱 두 개 받고 끝났습니다. 병풍이었습니다. 이미 실무 면접에서 이미 내정되었나 봅니다. 자, 이런 질문을, 그건 여러분들, 여러분들 생각이고요. 자, 이런 착각과 오해의 댓글을 이제 많이 보냅니다. 자, 이럴 거 볼 때마다 참 안타까운데요. 여러분이 이것들을 잘 준비하게 돼서 답변을 잘하게 되면 내정자도 바뀔 수 있고 병풍도 마수거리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뭐 이 영상 보고 저, 영, 저 영상 보고 혼자 이렇게 잘못 준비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 정말 임원 면접 고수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거울로 보고 녹음하면서 계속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여러분 합격하려면 이 순서대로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맨 먼저 경험 및 강점 나열하기, 그 다음에 일 분 자기소개 만들기, 그 다음에 큐 앤 에이 자소서 작성하기, 그 다음에 서류 제출, 서류 제출한 다음에 이제 서류 합격이 되면 핵심 질문 답변 준비하기, 이렇게 요 과정을 순서대로 거치게 되면 여러분 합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건 그 강점 필살기를 가지고 일 분 자기소개를 가장 먼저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일 분 자기소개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큐 앤 에이 자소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큐 앤 에이 자소서 작성하는 것을 먼저 하고 나중에 일 분 자기소개를 밋밋하게 만들어 버리는 경우가 아주 허다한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 거의 탈락합니다. 그게 아주 묘한 그 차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게 이제 짧은 영상이라 일일이 자세히 설명할 수는 없고, 제가 전 영상에도 여러 번 이걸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걸 거꾸로 하지 말고 제가 지금 요 하는 순서대로 하게 되면은 밋밋하게 만드는 일 분 자기소개를 그렇게 만드는 걸 방지할 수 있고, 또 일 분 자기소개는 여러분 면접 시작 전에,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이제 질문하는, 면접관이 질문하는 그 질문이기 때문에 이때 일 분 자기소개 할 때 임원 면접관들의 이목을 사로잡지 못하면 합격권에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면접을 자기 페이스로 끌고 가기 위해서 정말 기싸움을, 딱 기싸움을 해서 먼저 자기 페이스로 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바로 이 기싸움 전초전이 면접 시작 때 바로 시작하는 일 분 자기소개입니다. 그래서 강점 필살기를 일 분 자기소개에 압축적으로 잘 녹아내게 만든 다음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 큐 앤 에이 자소서 작성할 때 디테일하게 작성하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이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이 순서대로 꼭 지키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최소한 합격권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개의 질문 있죠? 세 개의 질문. 일 분 자기소개. 왜 이 회사 지원하려고 하느냐? 그 다음에 이 직무 잘할 수 있는 본인 강점 한 가지. 자, 이거를 진짜 요 세 가지 질문만큼은 정말 완벽하게 준비하고 가셔야 됩니다. 딴 건 조금 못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 강점으로 여러분들이 잘 만들어서 이 임원 면접관 뇌리 속에 여러분들의 매력이 스물스물 기억될 수 있게 하는 삼투압 효과를 유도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것이 이번 영상의 핵심입니다. 자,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